복숭아는 그 달콤한 맛과 부드러운 텍스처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과일입니다. 여름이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과일 중 하나죠. 이렇게 맛있는 복숭아, 그 안에는 우리 몸에 다양한 이점을 가져다주는 영양소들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. 그럼 이제 복숭아가 우리 건강에 어떤 좋은 효능을 가져다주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복숭아는 심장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. 이 과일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칼륨은 혈압을 정상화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혈압이 정상화되면 심장의 부담이 줄어들고 이는 심장 질환의 발생 가능성을 낮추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따라서 복숭아를 꾸준히 섭취하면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두 번째, 복숭아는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복숭아는 식이섬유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성화시키는 데 필요한 요소로 이를 통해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장 운동이 활성화되면 소화 기능이 개선되며 이는 전반적인 건강 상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그러므로 복숭아를 꾸준히 섭취하면 소화기능 개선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세 번째, 복숭아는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. 복숭아에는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들은 눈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시력 감소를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비타민 A는 망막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베타카로틴은 시력을 보호하는 데 필요한 항산화 성분입니다. 따라서 복숭아를 꾸준히 섭취하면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네 번째, 복숭아는 피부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복숭아에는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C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비타민C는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또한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요소입니다. 그래서 복숭아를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다섯 번째, 복숭아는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. 복숭아는 낮은 칼로리와 높은 수분 함량으로 포만감을 주는데 도움이 됩니다. 이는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복숭아는 대사를 촉진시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따라서 복숭아를 꾸준히 섭취하면 체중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그러나 복숭아의 효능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과다 섭취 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입니다. 복숭아는 맛있고 영양 가치가 높지만 과다 섭취 시에는 몇 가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우선 복숭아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과다 섭취 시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가스 형성이나 설사와 같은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데요. 이는 소화기관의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. 또한 복숭아는 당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당뇨병 환자가 과다 섭취하게 되면 혈당 수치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. 이는 당뇨병 관리에 방해가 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복숭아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칼륨은 우리 몸에 필요한 미네랄이지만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이나 특정 약물을 복용하는 사람들이 과다 섭취하게 되면 칼륨 수치가 과도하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. 이는 신장에 부담을 주거나 심장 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니 복숭아 섭취량에 대해서는 신중해야 합니다. 따라서 복숭아는 적절한 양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건강상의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.
따라서 복숭아의 효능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몇 가지 꿀팁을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. 복숭아를 선택할 때는 탄탄하고 꽉 찬 느낌의 복숭아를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. 너무 딱딱하지 않은 손에 약간의 무게감을 줄 수 있는 복숭아가 좋은 복숭아입니다. 그리고 향기가 강하고 달콤한 것을 선택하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복숭아를 보관할 때는 실온에서 보관하면서 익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완전히 익은 후에는 냉장고에 보관하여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하루에 한 개 정도의 복숭아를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. 과다 섭취는 위장장애나 혈당 수치 상승 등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복숭아는 그대로 먹는 것이 가장 좋지만 샐러드나 스무디, 요구르트에 첨가하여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복숭아는 피부가 민감한 사람들에게는 피부 발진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이런 경우에는 껍질을 제거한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복숭아를 올바르게 선택하고 보관하며 즐기면 건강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복숭아는 맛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과일입니다. 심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소화를 돕고 눈 건강을 유지하며 피부를 건강하게 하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. 그러나 모든 것이 그렇듯 복숭아도 과다 섭취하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위장장애, 혈당 수치 상승, 칼륨 과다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복숭아를 먹을 때는 하루에 한 개 정도로 제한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즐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대로 먹거나 샐러드, 스무디, 요구르트에 넣어 먹는 것도 좋습니다. 또한 피부가 민감한 사람들은 껍질을 제거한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런 정보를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여 함께 건강한 생활을 지향해보세요. 복숭아 한 개가 우리 몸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알게 되면 더욱 즐겁게 섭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건강한 식습관으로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건강의 시작이니까요.